안녕하세요. 지금 셀트리온의 이베스트, 삼성, 신한 주작질이 여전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또한 에이치엘비의 이슈로 인해서 여러가지 또 시장의 이슈가 있어서 영향을 좀 받고 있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주주분들의 스트레스가 좀 극심한 것 같습니다. 저 또한 부글부글하고 억울하고 분노와 뭔가 치밀어 오는 그런 부분들이 있죠. 제가 싱크풀의 토론방에 어떤 이제 셀트리 사랑이라고 하시는 분이 어, 글을 남겨놓으신 게 있는데 한번 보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셀트리온 토론방에 셀트 사랑이라고 하신 분이 지금 남겨주셨던 것 같아요. 오늘은 에이치엘비가 이후 우리가 힘듦으로써 얻은 것. 이분이 쓴 글에 참, 네, 저는 조금 공감을 많이 했고 같이 한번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좀 힘든 분들에게 좀 필요한 글이 아닐까, 네, 그래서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주주 여러분, 오늘도 주가가 시작하자마자 하락세를 보여 많은 주주분들의 투심이 흔들리고 스트레스가 극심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하지만 이상하면 이상할수록 멀지 않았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조금만 여유를 갖고 꼭 인내하시기를 바랍니다. 일단 우리 시장은 강한 지수 급등을 하는 경우가 아니라면 저들은 지수 상단의 반도체주가 강할 경우 바이오를 이끄는 셀트리온을 약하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른바 롱숏 전략이죠. 이유는 반도체와 셀트리온이 동시에 급등할 경우 시장은 너무 오르게 되어 있거든요. 저들은 여러 파생 투자로 인해 지수를 관리할 필요성이 있을 겁니다. 따라서 반도체주 시총 최상단이 약할 때 그동안 못 갔던 시세를 반영하는 경우가 많죠. 이런 이유로 연휴에 남부럽지 않은 호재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제도 약했고 오늘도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큰 그림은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거기에 오늘 타이밍이 기가 막힌데 에이치엘비의 임상 결과 조작 이슈가 등장하네요. 하한가 상태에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저들은 맘 놓고 셀트리온을 누르면서 시장을 컨트롤하고 있네요. 에이치엘비의 임상이 셀트리온에 무슨 상관이 있나요? 하지만 우리나라의 상황, 셀트리온의 공매도 세력인 메인 투자자들에 의해 이런 날에 독약 청정하기는 어렵겠네요. 오늘 약해진 투심에 마인드가 약한 주주분들의 이틀이 있을 것으로 보이네요. 저들이 의도해, 의도했던 아니던 기가 막힌 기회를 얻은 것이고요.
주주 여러분, 다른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제목에 우리가 힘듦으로써 얻은 것은 이라는 부제를 달았는데요. 주식시장에서 주가는 언제 오르나요? 당연히 매수 세력이 매도 세력보다 강해야 오릅니다. 하지만 늘 말씀드린 대로 우리 시장을 주도하는 세력이 셀트리온의 공매도 세력이라 호재가 많아도 눌린다는 것이 이 사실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강한 세력이 들어오기 전엔 저들이 살 때 바로 주가가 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시장의 기본적인 원리입니다. 그럼 저들이 사겠냐고요? 당연히 실적이 좋아지면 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셀트리온의 현재 주가가 공매도 일 위임에도 불구하고 삼십만 원이 넘겠지요. 문제는 그 상승 시기를 저들이 결정한다는 것이 현실입니다. 저들이 메인 매수 세력이니까요. 따라서 기본적으로 셀트리온은 장기 투자 종목입니다. 호재가 예상되어 주가가 미리 선반영되고 뉴스에 팔아라. 저들은 이미 많이 보유한 종목의 경우에만 해당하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주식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과 어려운 것이 장기적으로 안정적으로 성장하는 종목을 고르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이걸 이미 하신 거예요. 그런데요, 이 세상에는 공짜가 없습니다. 주주 여러분, 지금 주가가 움직이지 않, 움직이지 않고 있지만 목표가가 얼마이신가요? 아이러니하게 여러분이 장기간 안정적인 성장을 하는 최고의 종목을 이 가격에 가지고 있는 이유는 바로 공매도가 심한 종목이기 때문입니다. 즉, 공매도의 미친 공격으로 인해 우리는 낮은 가격의 주주가 될 기회를 얻은 것이지요. 제가 공매도를 두둔하는 것이 아닙니다. 썩어 빠진 제도를 고쳐야 하고 고치지 못하면 없애야지요. 허나 이런 쓰레기 같은 공매도를 우리가 얻은 것은 바로 제대로 된 가치 대비 저평가란 겁니다. 우리가 잃은 것 대신 얻은 것이죠. 따라서 좋게 생각하면 여러분은 안정적으로 오랫동안 성장할 최고의 회사에 매우 싼 가격의 주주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대가는 현재 일반 종목과 다르게 움직인다는 것이지요. 따라서 인내와 일반 종목과 같은 매매 마인드가 아닌 투자 마인드가 필요한 종목이라는 겁니다. 우린 지금도 공매도 세력이 이탈하고 있는 중이지만 현재도 저들이 손실, 손실폭을 줄이고자 하기 때문에 아직은 인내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들도 바보가 아니기에 급성장이 예상되는 상황에 숏커버를 통한 이탈을 진행 중이겠지요. 이 또한 렉키로나주와 그런 기회를 얻을 수 있게 준비된 셀트리온의 기술력이 있었기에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들이 하루하루 이렇게 시장이 허락하는 한 자신들의 손실을 최소화하는 시도는 당분간 지속될 수 있지만 우리는 공매도들이 더 이상 과거와 같은 수준으로 발붙이기 어려울 급성장한 기회를 갖고 있습니다.
조금만 인내하신다면 이제까지의 마음고생으로 인한 보답을 반드시 받을 거라 믿습니다. 저 또한 주가 하락으로 기분이 나쁘지만 그럴 때마다 하루하루 시세보, 하루하루 시세보다 다른 것에 신경 쓰려고 합니다. 저들이 좋아하는 것은 절대 하기 싫거든요. 오늘은 호가창보다 제가 드린 말씀에 대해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기를 바랍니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셀트 사랑이 드림. 조금 있으면 실적 발표입니다. 이제 구독자분께서, 어, 실적 발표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언급 좀 해달라 그랬던 부분도 있었고요. 어, 실적과 주가의 관계를 믿으시나요? 신뢰하시나요? 조금 있으면 실적 발표인데 이 부분에 대한 부분과 차후 진행될 부분을 한번 이 이야기를 조금 자세히 해보겠습니다. 여기에 대한 부분을요. 자, 셀트리온에 오늘 셀트리온 일 점 육오 퍼센트 지금 하락하고 있는데 시가총액 사십사조 칠백육십팔억, 피이알 팔십팔 배, 구십 배 미만으로 떨어졌죠. 근데 예상 실적이 이제 발표를 하겠지만 정정이 필요하겠죠. 이 네이버 기준으로 일조 팔천억, 영업이익 칠천팔백억, 당기순이익 육천억입니다. 지금 이 부분이 이미 예상이 돼서, 예상이 돼서 이 주가가 움직이는 거예요. 그런데 회사에서 이거를 크게 뛰어넘지 않는 실적을 발표하지 않는 이상 지금 당장은 움직이기 힘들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에 대한 부분을 자세히 해드릴게요. 그리고 앞으로 진행될 부분까지요. 자, 셀트리온의 차트예요. 지금 상승 추세 조금 상승 추세 확대됐다가 눌렸죠. 방향성이 나올 것 같긴 한데 중요한 건 이 눌리는 동안 엄청난 호재에도 불구하고 주가를 누르고 있죠. 우리가 지금 멘탈이 한계심을 느낄 정도로 지금 네, 많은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실적 발표하게 되면 이 부분이 바로 바뀔 수 있을까? 이 얘기를 좀 하려고 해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앞으로 진행 상황까지 말씀을 드리려 합니다. 먼저 일 점 팔 조가 예상이 돼요. 이 부분이 예상된 거잖아요. 이 부분에서 왔다 갔다 한다면 주가는 크게 반등하기 어려울 거라고 보여요. 물론 이거보다 뛰어난 실적을 발표하게 되면 주가가 갈 수도 있겠죠. 확률이 높겠죠. 근데 제가 보는 부분은 이 부분보다 앞으로의 진행 상황입니다. 앞으로의 진행 상황. 이천이십일 년도는 공매도 하레비가 와도 막을 수가 없다고 하는 그 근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려 합니다. 이천이십 년 예상 실적이에요. 아까 네이버에서 갖고 온 거거든요. 이제 발표하면 변동이 되겠죠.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로 나오겠죠. 예상 매출 일조 팔천억, 영업이익 칠천팔백억, 순이익 육천억 정도가 예상이 된다고 하는데 이천이십일 년 예상을 한번 해볼까요? 우리 자, 이거 이 화면 먼저 볼게요.
자, 셀트리온 이제 매출 그런 부분인데요. 램시마, 정맥, 피아, 트룩시마, 허주마, 테마, 테바, 그리고 이제 아조비 있죠, 여기에. 그리고 제약 케미컬, 뭐 기타 나온 부분이에요. 여기에 이제 유플리마가 추가가 되고 여기에 렉키로나가 추가가 되겠죠. 그쵸? 렉키로나 추가되죠? 확신 되겠죠가 아니라 되죠? 이천이십일 년도 예상 매출이 렉키로나 빼고, 이거 빼고 기존 삼총사, 고농도 휴미라, 램시마 에스씨, 기타 등등 이 점 오조가 예상이 됐었어요. 자, 렉키로나가 수출 안 나오겠습니까? 지금 이 팬데믹 상황에 수출이 안 나오겠습니까? 생산량이 백오십만 명분에서 이백만 명에서 이백오십만 명분에서 삼백만 명분으로 확대했다고 회사가 말, 발표를 했고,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확인이 필요하겠지만 부족해서 해외 씨엠오 얘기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 공장이 부족해서 이 공장까지 돌리려고 하는 이런 상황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과연 예상 매출은 얼마일까요? 이 점 오조, 렉키로나 빼고도 이 점 오조입니다. 일 점 팔조에서 이 점 오조로 가는 것도 대단한 거예요, 원래. 엄청난 성장을 보이는 겁니다. 이 조단위 매출을 보이는 회사가. 그런데 여기에 하늘을, 하늘이 준 기회인 셀트리온에게는, 인류에게는 재앙이지만 준비가 된 회사에게는 기회가 왔습니다. 그리고 허가가 났고 이제 어디서 나올지 모르겠지만 회사도 분명히 발표를 하겠죠. 우리는 그 부분을 간절히 서둘러서 진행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저 또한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렉키로나의 예상 매출이 얼마일까요? 과연 제가 늘 말씀드리죠. 이백만 원의 기준은 정정이 필요하다. 허나 미국에서는 사백만 원 초중반대, 유럽에서는 일 도즈에 이백육십칠만 원, 결국 이백육십팔만 원, 이백칠십만 원으로 잡고 이거에 대한 정정이 필요하겠죠. 뭐 이 회 투여한다 여러 가지 말이 있겠지만 단순 우리 렉키로나를 이백만 원으로 그냥 잡아보겠습니다. 이백오십만 개에서 삼백만 개를 예측했을 때 이것도 부족해서 지금 추가 씨엠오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매출액은 오조에서 육조. 제가 평균적으로 잡은 것 같아요. 뭐 떨어져서 사조로 잡던, 뭐 삼조로 잡던, 뭐 육조로 잡던, 칠조로 잡던 사람 차이가 있겠지만 만약에 오조에서 육조로 잡는다고 하면 매출액은 칠 점 오조에서 팔 점 오조입니다. 셀트리온의 이천이십일 년 예상 매출이요. 여기서 또 떨어질 수도 있겠죠. 물론. 자, 그런데 이천이십 년 일 점 팔조라고 한다면 이 기준으로 하면 매출액은 사 점 일육 배에서 사 점 칠이 배가 상승을 하게 됩니다. 순이익은 더 폭발적으로 증가하겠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 있어요. 셀트리온 상장한 이후에 가장 큰 폭의 실적 성장이 예상되는 해입니다.
정말 보수적으로 잡아도 매출액이 두 배에서 세 배만 간다고 해도 이거 조단위 회사가 너무나 너무나 어마무시한 해가 됩니다. 이 부분은 너무 작게, 작게 선정이 되겠죠. 이천이십 년 매출 일 점 팔 조 내외. 자, 이거 증가하겠죠? 이천이십일 년 이거에 지금 네 배 플러스 마이너스가 나올 것 같아요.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 그러면 과연 이 주가는 뭐 못 나와서 세 배 나올 수도 있겠죠? 예? 이거 이상 나올 수도 있겠죠. 플러스 알파. 마이너스 알파도 나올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 세 배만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걸 어떻게 누릅니까? 뭘로 눌러요? 절대 누를 수 있는 거 없어요. 자본주의 시장에서는 공매도 할애비고 하고 못 누릅니다. 못 눌러. 그래서 지금 이천이십 년 실적 발표에 아까 그 부분 일조 팔천억에서 이걸 획기적으로 증가하는 발표가 나오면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면서 나가겠죠. 근데 이거에 서프라이즈한 부분이 나오지 않는다면 당연히 주가는 또 멈춰 있을 수 있습니다. 허나 이제 수출 계약들이 곧 나옵니다. 그리고 분기 실적 나옵니다. 숫자로 찍히면 얘네 목 맞습니다. 그리고 얘네, 얘네가 들어올 초코바하고 얘네가 살 수밖에 없어요. 이 부분을. 그게 자본주의의 본질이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셀트리온은 주식 매매가 아니라 주식 투자를 해야 하는 종목이라 항상 말씀드립니다. 물론 어려운 종목입니다. 어려운 주식 투자이죠. 그런데 실적 나오면 못 막습니다. 이 점 오조 플러스 알파 이천이십일 년은 셀트리온의 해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셀트리온 서정진 회장님이 말씀하셨던 내용이에요. 책 부분에 있는 부분인데, 그렇게 자신 있어 하는 근거는 무엇인가? 투자자들이 봐야 하는 것은 회사가 해마다 계속 성장할 수 있느냐다. 이 점을 판단할 수 있는 몇 가지 포인트가 있다. 기술력에서 세계 정상에 있나? 파이프라인, 제품 라인업이 세계와 경쟁할 수 있나? 그것을 소화할 시스템을 갖추고 있나? 자력으로 해결할 수 있는 현금은 있나? 그리고 지금 시장 평판이 어떠냐다. 우리는 기술 라이센스를 쓰는 게 우리는 기술 라이센스를 쓰는 게 한 개도 없다. 그만큼 기술 자립이 돼 있고 외국인 연구 인력도 거의 없다. 현지 채용 인력들은 다 판매 유통 라인에 있다. 또 우리 제품은 이천삼십 년까지 파이프라인 스물다섯 개를 갖고 있다. 이백오십 조 antibody, 항체 치료제 시장을 다 커버하는 제품이다. 그중 열여덟 개가 바이오시밀러를 커버한다. 현재와 미래의 파이프라인이 다 있다. 전 세계에서 임상 디자인을 하고 허가받는 것을 우리는 자력으로 한다.
특허 문제도 자력으로 해결한다. 전 세계에서 특허 승소율이 무척 높다. 캐파, 생산 능력도 중장기적으로 투자하고 있다. 그래서 자신 있다고 말하는 것이다. 자, 그럼에도 우리가 개인이 유일하게 할 수 있는 한투형 가입, 한투형 가입 하시고요. 주위에 알려주시고요. 셀트리온 챌린지 활동, 증권계좌 대차 서비스, 해지 서비스 주위에 알려주시고요. 마지막으로 무엇보다 멘탈관리. 지금 이 시점은 무엇보다 인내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반드시 우리의 이 참을 인, 이걸 극복하고 딛고 일어서리라 확신합니다. 마치겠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